저는 올해 예순여덟 한기철입니다. 스물다섯에 결혼해서 새벽같이 일어나 공장 다니고 주말엔 배달 알바 뛰고 명절엔 야근 수당 받으려 손 들고 나섰습니다. 아내와 단둘이 악착같이 모아서 마흔 살 무렵 강남에 작은 아파트를 장만했습니다. 그 집이 지금은 오십억이 넘습니다. 사십 년을 땀 흘려 지킨 제 집입니다. 그런데 요즘 이상합니다. 제 집인데 제 집 같지가 않습니다. 며느리가 거실 소파에 앉아 인테리어 잡지를 펼쳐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죠.
아버님, 이 집 언제쯤 저희 명의로 넘어올까요? 이제 아버님도 나이 드셨잖아요. 그게 순서 아니에요?
숟가락을 쥔 제 손이 멈췄습니다. 순서라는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며칠 후 아들이 증여 서류를 들고 왔습니다.
아버지, 지금 증여하면 세금도 절약되고 좋대요. 어차피 나중에 저한테 올 거잖아요. 아버지도 뭐 쓰실 데 없으시잖아요.
쓸데없다. 그 말이 귓가에서 맴돌았습니다. 예순여덟 살 먹은 제가 돈 쓸 데가 없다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은 생각이 없다.
그날 저녁 며느리가 아들과 부엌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보, 아버님 왜 저래? 솔직히 아버님 혼자 사시는데 방만 네 개야. 우리가 쓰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저는 가만히 리모컨을 내려놓았습니다. 부엌에서 들려오는 며느리의 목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대답하지 않는 침묵이 들렸습니다. 다음 날 며느리가 중개업자를 데려왔습니다. 정장을 차려입은 남자가 집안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위치가 정말 좋네요. 최소 오십억은 넘을 겁니다.
며느리가 신나게 말했습니다.
여기 인테리어는 완전히 뜯어내야겠어요. 너무 구식이잖아요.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중개업자가 제게 물었습니다.
그럼 명의는 언제쯤 넘어오시나요?
며느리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곧요. 아버님은 그냥 명의만 갖고 계신 거니까요.
명의만. 그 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저는 사십 년을 지켜온 이 집의 주인이 아니라 그냥 명의만 걸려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중개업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아버님이 아니라 며느님이 결정권자시죠?
그 순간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잠깐만요. 이 집의 명의자는 저입니다. 한기철, 그리고 결정권자도 저입니다.
며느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중개업자는 어색하게 나갔습니다. 거실에 며느리와 저만 남았습니다. 며느리가 저를 노려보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 집 곧 우리 거 되는 거 맞잖아요.
저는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누가 그렇게 정했어?
내가 언제 이 집을 너희들에게 준다고 했어?
며느리가 소리쳤습니다.
자식한테 물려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하다는 말. 저는 조용히 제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래 알고 지낸 부동산 중개업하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집 하나 팔고 싶은데 비밀로 해줄 수 있나?
일주일 후 계약이 진행됐습니다. 계약금이 입금됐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목요일 오후였습니다. 집 앞에 낯선 차가 서 있었고 한 남자가 집 입구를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달에 이 집 매수하기로 한 사람입니다.
저는 남자를 안내해 집을 보여줬습니다. 삼십 분 후 며느리가 와서 물었습니다.
아버님, 아까 낯선 남자는 누구예요?
저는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다음 달에 이 집 살 사람이다.
그, 네.
이 집 팔았다. 계약금도 이미 받았어.
며느리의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당장 집에 와. 지금 당장.
이십 분 후 아들이 헐레벌떡 들어왔습니다.
아버지, 설마 그게 사실은 아니시죠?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이다. 일주일 전에 계약했어.
아들이 벽에 손을 짚으며 비틀거렸습니다.
아버지, 왜, 왜 그러셨어요?
내 집이니까 내가 처분할 권리가 있지.
며느리가 소리쳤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 집은 우리 집이에요.
저는 며느리를 똑바로 봤습니다.
너희 집, 언제부터 너희 집이었나?
당연히 우리 집이죠. 부모 재산은 자식한테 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당연하다는 말 참 쉽게들 하는구나.
아들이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제발요. 계약 취소할 수 없어요?
이미 늦었다. 계약금도 받았고 잔금일도 정해졌어.
며느리가 비명처럼 소리쳤습니다.
오십억이에요. 오십억? 그걸 어떻게 우리 허락도 없이 팔아요?
저는 며느리를 차갑게 바라봤습니다.
너희 허락. 왜 내가 내 집 팔 때 너희 허락을 받아야 하지?
아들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버지, 그럼 그 돈은 어떻게 하실 건데요?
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내가 쓸 데가 있어.
며느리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쓸데요?
이 나이에 무슨 쓸 데가 있다고.
저는 며느리의 말을 끊었습니다.
이 나이라는 게 뭔가. 예순여덟이면 돈 쓸 자격도 없나?
저는 아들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너희는 나한테 상의했나? 내 집을 너희 집이라고 할 때, 인테리어 어떻게 바꿀지 떠들 때, 내가 쓸 데 없다고 말할 때 나한테 물어봤나?
아들이 할 말을 잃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투명인간처럼 취급했어. 이미 죽은 사람처럼, 그저 명의만 걸려 있는 사람처럼.
잔금일이 왔습니다. 부동산 사무실에서 잔금이 입금됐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며느리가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부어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님, 제발 다시 한 번만 생각해 주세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이미 늦었어. 잔금도 받았고, 집도 넘어갔어.
며느리가 바닥을 쳤습니다.
그 돈이면 저희 애들이 좋은 대학 가고 좋은 환경에서 자랄 수 있어요. 왜 우리한테 안 주시는 거예요?
저는 며느리를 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줄 거야. 나를 무시하지 않는 사람들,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며느리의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
설마, 설마 기부하시려는 건 아니시죠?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비명처럼 소리쳤습니다.
미쳤어요. 그 돈을 남한테 줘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한테?
피가 섞였다고 해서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는 건 아니야.
오후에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눈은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진짜 기부하시려는 거예요?
그, 그래.
아들이 벽에 주먹을 쳤습니다.
왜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내 돈이니까.
그 돈은 우리 가족 돈이에요. 우리가 받아야 할 돈이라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건 내가 사십 년 동안 모은 내 돈이야.
저는 아들을 똑바로 보며 물었습니다.
너는 나한테 뭘 줬니? 나는 너한테 평생을 줬어. 내 시간, 내 돈, 내 인생을. 그런데 너는 나한테 뭘 줬니?
아들이 입을 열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제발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이미 늦었어. 이미 다 진행했어.
아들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그럼 아버지도 이제 저희 가족 아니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하지만 표정을 감췄습니다.
그, 그래.
다음 날 저는 저소득층 노인 의료비 지원 재단을 찾았습니다. 오래전부터 관심을 가져왔던 곳이었습니다. 병원에 갈 때마다 봤습니다. 약값이 없어서 병원 못 오는 어르신들을, 치료를 포기하는 분들을. 재단 이사장에게 말했습니다.
사십억을 기부하고 싶습니다.
이사장의 눈이 커졌습니다.
사십억이요?
아, 네. 집을 팔아서 받은 돈입니다.
기부 절차가 진행됐습니다. 사십억이 재단으로 넘어갔습니다. 통장 잔고를 보니 십억이 남았습니다. 이틀 후 기사가 났습니다.
육십팔 세 한기철 씨, 오십억 아파트 팔아 사십억 기부.
기자가 물었습니다.
기부하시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십니까?
저는 카메라를 보며 말했습니다.
나를 무시한 사람들에게 주기엔 아까운 돈이었습니다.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멋지십니다. 진짜 어른이시네요. 자식들이 얼마나 막 대했으면. 그날 저녁 아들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아버지, 기사 봤습니다. 저희를 이렇게까지 하시려고요? 동네에서 손가락질 받고 있어요. 아버지 때문에요. 다신 연락하지 마세요.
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알겠다. 너도 행복하게 살아라.
며칠 후 재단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첫 지원자가 나왔다고. 팔십 세 할머니가 무릎 수술을 받게 됐다고. 할머니가 전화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제가 한 선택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작은 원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사십 년을 살았던 넓은 아파트에 비하면 비좁았지만 이상하게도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재단 감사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무릎 수술을 받았던 할머니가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이제 걸을 수 있어요. 손주들이 놀러 왔을 때 같이 산책도 할 수 있게 됐어요.
다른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저도 심장 수술 받고 이렇게 건강해졌어요.
저는 그 웃음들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고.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오니 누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손자였습니다.
할아버지, 보고 싶었어요.
저는 손자를 집으로 들였습니다. 손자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엄마 아빠가 할아버지 욕 많이 해요. 근데 저는 할아버지가 멋있다고 생각해요.
손자가 계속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기사 봤어요. 우리 반 애들도 다들 할아버지 멋있다고 했어요.
할아버지 돈인데 할아버지가 쓰고 싶은데 쓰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저는 손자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고맙구나. 내가 그렇게 생각해줘서.
할아버지, 저 할아버지처럼 살고 싶어요.
저는 손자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니다. 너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라. 남 눈치 보지 말고 내 마음에 따라 살아.
세 개월이 지났습니다. 재단에서 보고서를 보내왔습니다. 제 기부금으로 지금까지 서른두 명이 치료를 받았다고 감사 편지들도 동봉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뉴스에 제 얼굴이 나왔습니다.
지난해 오십억 아파트를 팔아 사십억을 기부했던 한기철 씨. 그의 기부금으로 지금까지 쉰 명 이상의 노인들이 치료를 받았습니다.
화면에 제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존엄은 한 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습니다. 저는 제 존엄을 지켰고 그걸로 다른 분들을 도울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손자에게서 전화 왔습니다.
할아버지, 티비 봤어요. 자랑스러워요. 저도 할아버지처럼 사람들을 도와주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 선택이 아들과 며느리는 바꾸지 못했지만 손자는 바꿨다는 걸. 그리고 그 손자가 또 다른 누군가를 바꿀 거라는 걸. 몇 년 후 저는 일흔두 살이 됐습니다. 재단에서는 제 이름을 딴 한기철 노인의료지원기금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이백 명이 넘는 어르신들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손자는 의대생이 됐습니다. 가끔 찾아와 말합니다.
할아버지, 제가 의사 되면 무료 진료할 거예요.
아들과 며느리는 여전히 연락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동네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한 할머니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혹시 한기철 선생님이세요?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제 남편이 선생님 덕분에 암 수술 받았어요. 그래서 이 년을 더 살다 갔어요. 마지막에 손주들 다 만나보고 갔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파란 하늘이 넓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여보, 내가 잘한 거 맞죠?
바람이 불었습니다. 마치 아내가 대답하는 것처럼. 한기철, 일흔두 살. 오십억 아파트를 팔아 사십억을 기부한 남자. 아들과 며느리에게 버림받았지만 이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축복받은 남자. 가족은 잃었지만 존엄은 지킨 남자. 그는 오늘도 작은 원룸에서 평온한 아침을 맞이한다. 후회는 없다.
단 한 번도. 왜냐하면 이건 그의 선택이었으니까. 그의 인생이었으니까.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